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언제나 좋은 물건만 소개하는 미소장입니다. 오늘은 서구 석남동의 서울 7호선 도보 5분 거리에 있으며 대형 거실과 욕실 2개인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주변 정보부터 보겠습니다. 빨간색이 매물지 위치입니다. 교통정보를 보겠습니다. 주변으로 서울 지하철 7호선이 도보 5분 거리에 있어서 서울까지 20분대로 갈 수 있는 위치에 있으며 다수의 버스 노선도 인접한 곳에 있습니다. 경인고속도로 인접하여 서울 진입도 용이한 곳에 있습니다. 주변으로 초중고교가 인접한 초학세권이며 바로 옆으로 초중학교를 품은 초품아 중품아에 위치해 있습니다. 다수의 학원과 도서관이 인접하여 교육적으로도 너무 좋은 곳입니다. 주변으로 다수의 마트가 인접해 있으며 차량 5분 내에 홈플러스도 이용할 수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거북재래시장과 강남시장도 이용할 수 있는 위치에 있어서 장보기 정말 편한 곳입니다. 또한 주변으로 공공기관과 지구대 그리고 대형병원도 인접해 있고요. 원적산이 있어서 등산하기도 편한 곳입니다. 궁금하신 점은 화면의 QR코드를 스캔하여 톡으로 문의해 주셔도 되고요. 아래의 더보기란의 URL 주소를 클릭하시고 문의 주셔도 됩니다. 구독, 좋아요는 제게 힘이 됩니다. 매물 정보를 보겠습니다. 먼저 석남역 도보 5분 거리에 있으며 욕실 2개로 되어 있는 귀한 매물입니다. 전용 면적 56.21제곱미터로 약 17평이고요. 대지 면적은 35.08제곱미터로 약 11평입니다. 규모는 방이 3개, 욕실 2개, 주방 그리고 큰 거실 베란다로 되어 있습니다. 공시가격은 8,780만원으로 23년 기준입니다. 매매 가격은 1억 4,500만원이고요. 사용 승인일은 2011년으로 12년 된 다세대 빌라입니다. 주차는 필로티 구조로 자주식과 노면 주차가 되고요. 차단기가 설치된 빌라입니다. 방향은 거실 기준으로 남동향입니다. 직접 보시면 정말 마음에 쏙 드실 매물입니다. 그럼 외부와 내부 영상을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매물 접수 언제나 감사합니다. 오늘은 서울 지하철 7호선 도보 5분 거리에 있으며 초품아 중품아에 위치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큰 거실과 욕실이 2개이면서 가격은 정말 저렴하게 나온 매물입니다. 지금 보시는 곳이 매물지의 단지 내의 모습인데요.
필로티 구조로 되어 있으며 주차 공간은 여유가 있어 보입니다. 단지 내 입구로 가보겠는데요. 입구에는 차단기가 설치되어 있고요. 리모컨으로 열고 닫고 한다고 해요. 지금 보이는 곳이 매물지 앞의 모습이고요. 좌측으로 초등학교, 그 앞으로 대형 어린이집이 있고요. 우측으로 중학교가 있는 곳입니다. 원적산이 있어서 등산도 할 수 있는 곳입니다. 조용하고 쾌적한 환경의 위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구조는 방 3 대형 거실 주방 욕실 2개 베란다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 내부를 보겠습니다. 문 앞의 모습입니다. 문을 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전실의 모습입니다. 전실에는 신발장이 잘 설치되어 있었고요. 중문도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보시는 대로 내부는 고품격이 느껴지는 인테리어가 되어 있었고요. 바닥은 강마루로 되어 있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내부는 깔끔하고 수리가 모두 되어 있는 공간이었습니다. 구조는 방이 3개, 큰 거실, 주방 그리고 욕실, 베란다로 되어 있고요. 거실 기준 남동향으로 해도 잘 들어오는 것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하나하나씩 보겠습니다. 먼저 안방을 보겠습니다. 안방에는 부부 욕실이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도배장, 판샤시 LED 등 모두 잘 되어 있었고요. 창 너머로 해도 잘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안방의 크기는 3300에 3200이었고요. 더블 침대와 화장대를 두고 사용하기 좋은 크기였습니다. 창밖의 모습인데요. 보시는 대로 막힘이 없는 view를 보실 수 있습니다. 부부 욕실을 보겠습니다. 샤워 수전과 세면대 그리고 수납장까지 모두 잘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환기창도 있어서 냄새나 습기 걱정은 없는 욕실이었습니다. 마주보는 방을 보겠습니다. 이 방은 큰 베란다가 있는 방인데요. 보시는 대로 수리가 모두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도배강마루, 샤시 LED 등 모두 잘 되어 있었습니다. 이 방의 크기는 2500에 2700으로 서재나 자녀방 그리고 개인의 공간으로 사용하기 좋은 크기입니다. 베란다의 모습인데요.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었고요. 수전이 있어서 세탁실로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었습니다. 베란다 앞으로 막힘없는 시원한 view라서 너무 좋았습니다. 주방 옆에 방을 보겠습니다. 이 방도 수리가 모두 되어 있었고요. 창 너머로 해도 잘 들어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내부 또한 수리가 모두 되어서 깨끗하고 좋아 보였고요. 이 방의 크기는 2500에 2900으로 안방만큼이나 큰 방이었습니다. 창 밖을 보겠습니다. 창 밖 또한 막힘이 없는 view였습니다. 주방을 보겠습니다.
주방의 크기는 3100에 3000으로 큰 주방입니다. 주방은 기역자 구조로 되어 있었고요. 창 하부장 넉넉해서 수납 걱정은 없을 듯 했습니다. 그리고 냉장고 자리도 따로 설치되어 있어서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었습니다. 대형 싱크볼과 쿡탑이 설치되어 있었고요. 주방 역시 깨끗하게 잘 되어 있었습니다. 거실을 보겠습니다. 거실 한쪽 벽에 포인트를 주어서 지루함이 없을 것 같았고요. 천정은 우물천정으로 되어 있어서 더 크게 보였습니다. 거실의 크기는 4800에 3300이고요. 대형 소파와 TV 다이 탁자를 두고도 남는 공간의 크기입니다. 창 너머로 해도 아주 잘 들어오는 거실이었습니다. 창 밖으로도 보시는 대로 막힘없는 모습입니다. 메인 욕실을 보겠습니다. 샤워 수전과 세면대 그리고 수납장까지 모두 잘 설치되어 있었고요. 내부는 올수리가 되어서 정말 좋아 보였습니다. 두 명의 구조이며 타일에 꽃무늬가 있어서 샤방샤방해 보였습니다. 지금 보시는 매물은 주거분리형이며 욕실이 두 개인 다세대 빌라입니다. 그리고 서울 지하철 7호선이 도보 5분 거리에 있으며 지구대와 재래시장, 등산 대형마트 등등 생활인프가 잘 되어 있는 곳의 매물입니다. 초품아 매물이며 중학교와 대형 어린이집까지 인접해 있어서 자녀 키우기 좋은 곳입니다. 조용하고 편리한 교통, 그리고 건강한 생활까지 되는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직접 보시고 확인해보세요. 항상 정직하게 좋은 매물만 소개하는 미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